시간에는 육 장 적분의 기법 육 점 일 절 부분적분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분적분법은 어, 그 우리가 미분을 이렇게 배웠지 않습니까? 어, 에프엑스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 음, 어, 에프엑스 미분하면 에프프라임엑스죠. 이걸 설명하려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이게 두 개 더해진 함수를 미분하게 되면 f 미분한 거, g 미분한 거 이렇게 더해주면 되죠. 또한 뺄셈은 빼면 됩니다. 그런데 이 곱셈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어, 이 곱셈은 이걸 미분하게 되면 미분한 거, 뒤에 거 미분한 게 아니라는 말이죠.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 앞에서 곱함수의 미분 배웠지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요렇게 된다는 말이거든요. 자, 그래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곱한 것을 미분하게 되면 에프프라임엑스, 지엑스 플러스 에프엑스, 지프라임엑스 이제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식을 한번 다시 적어보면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양변을 이렇게 적분을 해버리면요. 적분을 해버리면 어, 미분 적분 사라지니까 결국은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되고 우측은 integral 이렇게 되고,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어, 여기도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 마지막에 있는 이 부분을 남기고 이 부분을 이렇게 이항시켜주면 식이 이제 이렇게 변하지 않겠습니까? integral 에프엑스 지프라임엑스의 디엑스는 에프엑스 지엑스 마이너스 integral 에프프라임엑스 지엑스 디엑스라고 하는 이러한 폼으로 적히게 될 텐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제 이번 시간에 배워야 될 부분적분법, 즉 영어로 part integral이라고 하는데 이것의 기본적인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여기에서 조금 응용해서 이 부분적분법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미적 로다 삼지, 여기는 로그, 다항, 삼각, 지수, 여기는 이제 미분, 여기는 적분이라고 해서 두 개로 이렇게 쪼갭니다. 딱 쪼개는 건 아니고 미분이 잘 되는 것과 적분이 좀 수월한 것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 적분이 어떤 겁니까? 어, 부분적분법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가 곱해진 거 미분을 이렇게 하듯이 두 개가 곱해진 녀석의 적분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개의 함수를 각각 미분이 좀 쉬운 것과 적분이 좀 쉬운 형태, 즉 로다 삼지 순으로 배열을 합니다. 그래서 로다 삼지 순으로 배열을 해서 계산을 하는 방법, 이것을 가지고 부분적분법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문제를 한번 보면서 제가 학생들에게 설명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볼 텐데, 몇 문제만 눈여겨서 잘 보시다 보면 아마 어, 풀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다는 걸 그렇게 알게 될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적 로다 삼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이 함수는 다항함수입니다. 이 함수는 삼각함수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다항함수를 적고 여기에 삼각함수를 적습니다. 이 부분은 미분해 줍니다. 일, x 미분하고요. 사인은 적분해 줍니다. 아, 마이너스 코사인 x를 어, 사인 적분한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죠. 자, 일은 다시 미분을 하면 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멈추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 요렇게 둘이 곱합니다. 그래서 부호를 플러스를 해주고, 그 다음 요렇게 두 개를 곱해서 부호를 앞에 마이너스를 취해주고 적분기호를 붙여주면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 적을 때 이렇게 적으라는 거죠. 얘들 둘이 곱한 거 마이너스 x 코사인 x라 적고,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고 integral 일 곱하기 코사인 x는 코사인 x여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 주어진 식을 이렇게 적는다는 거죠. 따라서 이 부분 계산하면 마이너스 x 코사인 x, 자, 코사인 적분, 즉 사인 되겠죠. 그래서 사인 x 더하기 상수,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미적 로다 삼지를 이용한 부분적분법입니다. 어, 자꾸 하다 보면 조금 익숙해집니다. 처음에는 이게 낯선 방법일 수도 있고 또는 고등학교 때 이렇게 배웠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텐데, 그렇지 않고 우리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배웠다면 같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신경 써서 그렇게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 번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찾아라 그랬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한번 보면 어, 혼자밖에 없잖아요. 어, 그러면 왜 이거 부분적분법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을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일 곱하기 로그 x다. 따라서 미적 로다 삼지에 의해서 여기 있는 것은 이제 어, 함수가 어떤 함수인지를 찾아봅시다. 다항함수, 로그 함수. 아, 그러면 여기다가 뭘 적어야 될까요? 로그 함수를 적고 다항함수 일을 적고 미분하죠. x분의 일입니다. 적분합니다. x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앞에 것처럼 이 로그 x를 계속 미분하게 되면 x분의 일 미분하면 또 나오죠. 이게 계속 나오게 되거든요. 적분도 또 계속 가능하죠. 그럼 그렇게 못 푸느냐? 그것이 아니고 언제 멈추느냐 하면 어, 이 주어진 미분 쪽에 있는 함수를 미분해서 상수가 되거나 또는 어, 한 번 이상 미분한 뒤에 오른쪽과 이렇게 곱해서 곱해서 적분이 가능하면 멈춥니다. 지금 이런 경우는 보면 이렇게 곱해서 플러스 기호를 붙여주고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기호를 붙여주고 적분을 하면 형태가 이렇게 적히는데 이렇게 적힌다는 거죠. x 로그 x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integral x랑 x분의 일이 곱하면 적분이 되잖아요. 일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멈추는 겁니다. 두 개가 곱해서 적분이 안 되면 다시 또 해줘야 되는데 곱해서 상수가 돼버리면서 일로 돼버리면서 적분이 되죠. X 로그 x 마이너스 x 더하기 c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다음 삼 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를 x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미적 로다 삼지. 무슨 함수입니까? 다항함수, 지수함수. <clears throat> 다항함수 여기 적고요. 지수함수 여기 적고요. 다항함수 이엑스, 이엑스. 어, 여, 자, 여기 보시면요. 한번 해볼게요. 앞에 것처럼 이렇게 곱하니까 플러스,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의 integral 이렇게 해서 한번 적어볼게요. 이렇게 적힙니다. 어, x제곱 이엑스 마이너스 integral 이엑스 이엑스 dx. 역시 이 부분이 적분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적분이 안 되잖아요. 적분이 안 되면 굳이 여기서 멈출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슥싹슥싹 지우고 더합니다. 언제까지? 상수가 될 때까지. 한 번 더 미분하면 이, 적분하면 이엑스. 이때는 이제 이렇게 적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지막에 항상 적분기호. 적어볼까요? X제곱 이의 x 첫 번째 겁니다. 빼기 이엑스, 이엑스 두 번째 겁니다. 그 다음 플러스 두 배의 integral 이엑스의 dx. 따라서 x제곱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이엑스 이 이엑스 플러스 c인데요. 이엑스로 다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플러스 상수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기 사 번. integral e의 x sin x dx를 한번 계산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역시 두 개의 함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부분적분법이죠. 부분적분법. 그래서 어, 그래서 미적 로다 삼지. 자, 어떤 함수인지 체크를 한번 해보면 지수함수, 삼각함수죠. 다 오른쪽으로 쏠려있는 함수지만 그래도 삼각함수가 좀 나으니까 여기 다 적고 여기 다 적고 미분하면 코사인 x, 적분해도 자기 자신. 자, 봅시다. 이렇게 곱하고 플러스 이렇게 곱하고 마이너스에 적분을 붙여놓으면 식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엑스 sin x 마이너스 integral 이엑스 코사인 x dx인데 역시 적분이 안 됩니다. 어, 적분이 안 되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왼쪽에 있는 함수는 미분해서 영이 되거나 뭐 이런 함수가 없는데 언제까지 해야 되지? 한 번 더 해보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되고요. 자, 여기까지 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가 되고 적분 이렇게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주어진 문제는 이엑스 sin x 마이너스 이엑스 코사인 x 마이너스 integral 이엑스 sin x dx인데 오호라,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지금 문제에 있는 이 부분과 일치하죠. 따라서 두 배의 integral 이엑스 sin x dx라는 것은 이엑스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랑 같더라. 되겠습니까? 따라서 여기 이로 나눠주게 되면 이로 나눠주면 여기 이분의 일 해주고 여기 적분상수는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죠. 좀 독특하죠? 그래서 이건 사 번 같은 형태입니다. 하나씩 지금 다 본 겁니다. 일 번이 제일 스탠다드한 형태고요. 이 번은 지금 보이진 않지만 일이 생략되어 있는 것이고 삼 번은 이제 두 번이 아니고 세 번, 세 줄을 적어야 되는 거고 사 번은 세 줄을 적되 그 모양이 똑같은, 원래 주어진 문제와 똑같은 형태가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각자 스타일에 맞게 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보면서 한번 정리를 이렇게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문제가 어떤 형태로 적분이 되는지를 알아야 이제 다른 문제들도 보면 아, 이게 어, 숫자가 생략되어 있는 거구나, 아니면 아, 이것은 세 번 미분해야 되는구나, 아니면 이건 세 번 미분했는데 첫 번째 거랑 반복이 되겠네, 뭐 이런 식으로 그 형태가 정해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계산을 하는 거고요. 그 함수는 일반적으로 미적 로다 삼지로 거의 다 커버가 다 되는데 안 되는 경우도 뒤에 보면 있긴 합니다. 어, 특별하게 예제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로다 삼지가 아닌 다른 함수가 나오는데 그런 경우는 그런 경우대로 그렇게 잘 기억을 하시면 되고, 일반적으로는 여기 지금 주어진 로다 삼지라고 하는 그런 함수들로 거의 어, 부분적분을 물어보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가 되었다면 이제 예제 오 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오 번을 한번 볼게요. 예제 오 번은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어, 마이너스 일이 아니네요. 영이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삼각 적분과 삼각 치환인데요. 삼각 적분까지 일단 하고 삼각 치환은 어, 그 뒤의 내용은 일단 좀 익숙하게 연습도 되어야 되고 또 이게 분량 자체가 좀 많아서 그 뒤에 부분은 그 다음 주로 그렇게 이관시키, 이월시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 한번 살펴보면 일단 함수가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이렇게 써야 좀 더 올바른 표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이제 미적 로다 삼지를 따져봐야 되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알 수 있는 것이 얘가 다항함수여서 얘밖에 없고요. 아크탄젠트는 여기에 해당하진 않지만 아크탄젠트를 적분하는 것보단 미분하는 게 더 쉬워서 이렇게 한번 해보자는 거죠. 여기에 아크탄젠트를 한번 두고 여기에 일을 두고 아크탄젠트는 미분하면 뭐가 되느냐 하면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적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놓고 보면 여기를 플러스 여기를 마이너스 곱해서 뭐 상수가 안 되긴 하지만 일단 의미 있는 모양이 되지 않을까 해서 여기까지 멈춥니다. 그래서 한번 적어보면 x 아크탄젠트 x 영에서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 일 플러스 x제곱분의 x dx. 어? 이것은 아, 앞에서 배운 형태죠. 뭐로 풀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치환적분으로 풀면 되죠. 따라서 하나 챙겨와서 저기 뒤에 있는 부분, 즉 영에서부터 일까지 일 플러스 x제곱분의 x dx를 한번 보면 치환을 한번 해보죠. 복습이네요. 그죠? 치환을 하면 뭐를 일 플러스 x제곱을 t로 두면 미분하면 이 엑스 dx, 여기는 dt 이렇게 됩니다. 아, 범위도 되니까 영이 들어가면 일이고 일이 들어가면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일 플러스 x제곱을 t라고 했으니까 t분의 여기 보시면 x dx는 뭐가 되느냐면 이분의 일 dt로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고, 그러면 이분의 일에 일에서부터 이까지 t분의 일 dt, 글자가 이렇게 됩니다. 어, 자, 이 부분은 이분의 일의 적분 로그 절대값 t가 되고요. 일에서부터 이까지 이분의 일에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일인데 영이잖아요. 자, 이 부분 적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까지 내용이 사실 여기만큼 내용이 누구요? 요 계산한 거고요. 실제 계산은 이제는 해서 일 들어가게 되니까 일 곱하기 아크탄젠트 일 마이너스 영 곱하기 아크탄젠트 영 앞에 거 계산이고요. 마이너스 여기 나왔죠? 이분의 일 로그 이.
자, 이 뒷부분은 일단 영이 되니까 영이고요. 이 앞부분 아크 탄젠트가 일이 되는 건 얼마입니까? 사분의 파이, 탄젠트 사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또 잊어버리면 안 되시는데 혹시 잊어버렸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양변에 뭐를 취한다 했습니까? 탄젠트 취한다고 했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부분이 얼마가 됩니까? 일 되고요. 우측은 탄젠트 네모인데 값을 어디에서 찾아야 된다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 사이까지 해서 찾아줘야 된다. 그래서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이라고 하는 이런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부분적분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 부분적분법은 앞에서 한 치환적분법만큼이나 어마하게 많이 쓰이는 공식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문제를 보면 아, 이것은 치환적분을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단일 함수를 적분하는 것도 물어보지만 두 개 이상의 함수들이 곱해진 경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다 보니 우리 학생들 이런 부분들은 꼭 기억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정리 필요한 거 있으시면 하세요. 어, 책에 있는 방법대로 부분적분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제가 설명한 미적 로다 삼지 방법으로 하셔도 좋고, 어떤 방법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편한 대로 그렇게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까지였고요. 세 번째 영상에서는 삼각 적분만 그렇게 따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